미국 정부가 대북방송 관련 지원을 확대하겠다는 한국 정부와의 협력 의지를 확인했습니다. 북한 내 정보 유입을 위한 탈북민 단체의 노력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 대변인은 한국 통일부가 최근 대북 라디오 방송을 지원하겠다고 밝힌 것과 관련한 VOA의 서면 질문에 국무부는 북한 내 독립적인 정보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한국 정부와 협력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표현의 자유와 언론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독립 언론과 시민사회단체, 탈북자 주도단체를 지원하는 것이 포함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한국 통일부는 8.15 통일 독트린의 7대 통일 추진 방안 중 하나인 북한 주민의 정보 접근권 확대와 관련해 대북 라디오 방송의 콘텐츠 제작과 인력 양성 등 민간 활동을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축사를 통해 8.15 통일 독트린을 제시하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이와 관련한 그동안
국무부 대변인은 또 미국도 북한에 대한 정보 전달 지원을 확대할 계획이 있느냐는 질문에도 미국은 북한 내 독립적인 정보에 대한 접근을 진전시키려는 시민사회와 탈북민 주도 비정부 기구를 통하는 등의 방식으로 북한의 인권과 기본적 자유를 증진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 지원한다고 답했습니다. 또 미국은 오랫동안 북한 안팎으로 또 내부에서의 자유로운 정보 흐름을 지지해왔다면서 우리는 정보화된 주민이 역내와 전 세계의 평화와 안정, 안보에 기여한다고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지난 몇 년에 걸쳐 반동사상 문화배격법과 청년교양보장법, 평양문화어 보호법을 채택해 주민들의 정보 접근에 대한 처벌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앞서 국제 엠네스티는 지난 5월 북한 주민은 해외 방송을 청취하거나 시청하다 적발되면 가혹한 처벌을 받고 컴퓨터 및 인터넷에 대한 접근은 고위 당 간부 등 특권층에게만 제한된다고 지적했었습니다.
같은 석탄 이런 자원을 가지고 더 많은 전기를 생산하게.
그러면서 한국의 텔레비전 방송을 시청했다는 이유로 10대 청소년이 처형된 사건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북한은 미국과 서방 국가들은 자신의 가치와 생활 방식을 더 공개적으로 강요하고 다른 나라들에 대한 잘못된 정보와 허위 정보를 퍼뜨려 사회적 혼란을 야기하고 체제 전복을 선동한다고 주장하면서 미국 등의 대북 방송 정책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에서 선결적이며 전략적인 최중대사로 내세운 조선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위원들과 국방성.
이런 가운데 매튜 밀러 국무부 대변인은 3일 브리핑에서 북러 간 협력을 거듭 비판하면서 두 나라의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So we've already seen the impact for Ukraine of North Korea supporting that war when it comes to transferring weapons that have shown up on the battlefield. And we will continue to take action to hold Russia accountable for its actions in Ukraine and to hold North Korea accountable for its support for that war.
앞서 한국국가정보원 산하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은 지난해 북한의 러시아 무기 공급량을 152mm 포탄 93만 7,500발, 122mm 포탄 18만 7,500발로 추산하고 북한제 단거리 탄도미사일 SRBM은 18대가 러시아에 수출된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